자, 이 식을 간단히 하면 뭐 항이 지금 두 개네요. 여기는 요 항이 있고 여기는 요 항이 이렇게 했는데, 일단은 분배 법칙들을 써서 계산을 좀 해주면 이렇게 계산하니까 루트 십이가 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해 주니까 플러스 삼 루트 이의 제곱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부호 마이너스네요. 조심해야 되겠네요. 마이너스 사 루트 오 나누기 오를 하게 되니까 이건 사만 남았겠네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백삼십오 나누기 오잖아요. 음, 백삼십오 나누기 오를 하면 오, 이, 십, 삼십오니까 오, 칠에 삼십오. 여기 루트 이십칠이네요. 그러면 근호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수들을 지금 끄집어 보면 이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고요. 이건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건 삼 곱하기 삼의 제곱이네요. 자, 근호 바깥으로 다 내보내주면 이 루트 삼에다가 플러스, 이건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 이였겠죠? 삼에다 이를 곱해서 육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 루트 삼입니다. 자, 동량끼리 정리를 해주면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계산이 가능하고요. 지금 플러스 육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계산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, 그 다음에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이겠네요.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